안녕하세요. 척추관절 중점치료 부산큰병원 건강검진실입니다. 오늘은 부산큰병원 건강검진실에서 건강검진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건강검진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검진 순서를 간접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영상 컨텐츠를 준비했답니다. 첫 순서로 병원에 오시면 원무과에서 접수를 하시게 됩니다. 원무과 접수를 하고 난 뒤에는 이 층 건강검진실로 오셔서 접수를 합니다. 접수하고 난 뒤에는 내과 전문의와 먼저 상담을 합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건강검진을 시행하는데요. 먼저 혈압과 키, 몸무게, 허리둘레를 측정하고 청력과 시력 등의 신체 계측을 진행합니다. 그리고 건강검진 담당자에게 문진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 임상병리실로 가서 피검사를 위한 채혈과 소변을 받아옵니다. 마지막으로 일 층 엑스레이실로 가서 엑스레이 검사를 받으시고 나면 최종적으로 기본검진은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 검진이 마무리되면 검진 결과는 보통 이 주일 정도 뒤에 우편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부산큰병원 건강검진실에서 검진을 쉽게 받을 수 있는 순서를 알아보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국가검진을 미루다가 제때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시간 내시어 오셔서 건강검진 받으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부산큰병원 건강검진실에서 검진 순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려요.